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여름부터 캠핑을 시작한 캠리리입니다. 백패킹, 모토캠핑, motocamping 등 캠핑의 방식은 여러가지 존재하는데 저는 오토바이 라이딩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모토캠핑을 선택하였고 기존에 타고 있는 슈퍼커브란 바이크를 이용한 캠핑을 시작하게 되었죠. 보통 모토캠핑을 다니시는 분들은 슈퍼커브 같은 저배기량의 바이크보다는 쿼터 이상의 어드벤처를 많이 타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물론 저처럼 저배기량으로 다니시는 분들도 상당수 계시지만 대부분이 그렇다는 얘기죠. 그리고 저배기량에서도 캠핑짐을 원하는 만큼 싸고 푸르기 쉽고 운전하기 편한 스쿠터를 선택하는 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벤리나 베스파 같은 스쿠터를 말이죠. 좀 전에 말했듯이 그냥 타고 있던 바이크가 슈퍼커브인 이유로 기종을 변경하자니 돈도 들고 해서 궁여지책으로 있는 바이크로 시작해보자 해서 슈퍼커브를 선택한 것도 있고, 일단 바이크 자체가 가벼워서 선택한 이유도 있습니다. 슈퍼커브를 선택하여 캠핑을 시작한 이후로 왜 다른 바이크를 선택하지 않았는지 후회와 삼십에서 사십 킬로그램의 캠핑 장비를 올려 임도를 탈 때에도 저배기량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으로 탈 수 있게 되어 만족하며 즐기고 있습니다. 또한 스쿠터랑은 다르게 일반 바이크처럼 원할 때 기어를 변속할 수 있어 알피엠을 높여 토크를 만들어 임도를 원활히 주파할 수도 있고요. 또 최근에 전국 일주를 하면서 빗길, 눈 내리는 날씨, 눈이 쌓여있는 길을 달릴 때에도 스쿠터보다 좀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사람마다 느끼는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있겠지요. 있겠지만 제가 타고 다니면서 느끼는 슈퍼커브는 일단 뒷바퀴가 털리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뒷바퀴가 밀리는 정도가 좀 덜한 바이크인 것 같아요. 물론 많이 누워서 레이싱 하듯이 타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냥 천천히 타고 다니며 커브를 돌아서 나갈 때에도 감속을 하며 도는 편이라 그럴 수도 있고, 엔진이 바이크 중앙 하단에 위치해 안정적일 수도 있으며 스쿠터보다는 좀 앞에 있죠, 엔진이. 출발 전 기분 점검을 착실히 하는 편이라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슈퍼커브를 선택하고 나서 제일 만족스러운 점은 안정성이고 나발이고 다 떠나서 가볍다. 그 가벼움이 제일 마음에 들고 좋았어요. 사고로 슬립한 적은 없는데 임도에 세워두었을 때 캠핑짐이 올라가 있어 무거운 관계로 넘어간 적이 몇 번 있어요. 그럴 때 그냥 힘을 한 번만 주면 바로 세울 정도의 가벼움이라 정말 좋았죠. 만약 지에스 같은 고배기량 바이크를 탔다고 했을 때 그걸 일으켜 세울 생각을 하면 좀 웃음이 나네요. 물론 시동을 걸고 스로틀을 땡기며 반동으로 일으키는 방법이 있다고는 하는데 기본적으로 힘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기에 슈퍼컵의 가벼움은 또 다른 아니면 또 다른이 아닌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핸들이 가벼워 불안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실제로 커브를 타시는 분들 중에서 핸들이 가볍다고 불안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은 운전 스타일에 따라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 논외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슈퍼커브를 선택하게 되었고, 앞으로 기종 변경을 하고 싶을 때에도 기종 변경이 아닌 기종 추가를 하여 캠핑은 커브와 함께 다닐 것 같아요. 물론 차량을 구매한다면 차로도 캠핑을 다니지 않을까 싶지만, 일단은 오토바이로 캠핑을 간다면 슈퍼커브가 제일 일 순위가 될 것 같습니다. 참 연비는 따로 얘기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서 슈퍼커브를 선택한 이유에 넣지는 않았어요. 기름값이야 뭐 주머니 사정에 따라 느끼는 감정이 다 다를 테니 말이죠. 좀 두서없는 얘기가 되었습니다. 주변에서 모토캠핑을 다닐 거면 큰 거 타는 게 더 편하고 좋지 않냐고, 또 안전하지 않냐고 하도 걱정 어린 질문들을 하셔서 왜 커브를 선택하였으며 바꿀 생각이 없는지 한번 얘기해 보았어요. 커브의 장점을 설명하면 느리지 않냐, 위험하지 않냐 라는 잔소리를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답을 정해놓고 질문하는 것 같아 답답한 마음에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 즐거운 캠핑 라이프 되세요.
밑에서 올라오는 거 찍어주려고 그래서.